그랬더니 어떻게 알 수 있냐, 두 개 다 목조거든요. 나무로 돼 있는데 나무를 수종 분석해보면 알 수 있다. 이 일본에서 나는 나무가 있고요, 한국에서 나는 나무가 있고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주지 스님도 아, 그거 좋겠다. 그래서 본인도 엄청 기대를 하고 수종 분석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게 이제 일본 나무일 거라고 생각했죠. 일본에서는 이 불상을 목불로 만들 때 만드는 나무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구스노키, 녹나무라고 하는 나무인데요. 어, 우리나라에는 거의 자라지 않고 있고 일본 아열대 지방에 자랍니다. 그 녹나무가 뭐 무슨 나무냐, 허브나무입니다. 허브향 있어서 그런 나무로 만들면 일단 신목이니까 평생 살아있을 때도 존경을 받고 죽어서도 향이 나고, 그걸 불상으로 또 만들면 그 향이 나니까 벌레가 꼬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상 재질, 재료로서는 최고죠. 그거를 하거나 초창기엔 그거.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서 요즘에 잘 아는, 요즘에 목욕탕에 많이 쓰죠. 히노키. 히노키로도 많이 납니다. 히노키탕 하면 향 나잖아요. 그 히노키도 똑같이 향이 납니다. 그래서 히노키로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성분 분석을 딱 했더니, 수종 분석을 했더니 웬걸 이거는 소나무, 소위 말하는 적송. 일본 사람은 적송이라는 아까마츠. 일본 사람 소나무를 아까마츠하고 쿠로마츠라고 구별, 두 개를 구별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적송은 껍데기에서 이제 붉은 빛이 나고요. 그러니까 쿠로마츠는 껍데기에서 검은색이 납니다. 좀 더 얘기하면 적송은 육송이라 그래서 육지, 내륙에서 자라고요. 우리를 치면 우리 이야기는 춘양목, 금강송, 이게 다 적송입니다. 그, 그 일본에서 있는 적송이고, 쿠로마츠는 해송이라 해서 바다 근처에 사는. 일본에도 적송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일본의 목불이 나무로 만든, 그 만든 불상이 수천 점이 되는데 그 중에 적송으로 만든 불상은 단 한 점도 없습니다. 이게 유일한. 역시 이쪽은 아까 얘기했던 녹나무, 일본 사람이 자주 만드는 녹나무, 구스노키로 만들었어. 그래서 그것 봐라, 이게 일본에서 만든 거고 이게 이제 신라에서 만든 거다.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놓은 게, 아, 그러면 이 불상이 아마도 그 일본에서, 아, 그 한국에서 만들어서 가져온 게 아니라 한국의 장인이 일본에 가서 한국의 소나무를 수입해가지고 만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음. 이제 이 상을 좀 보면 몇 가지 이제 특징인데, 여기 보면 잘 보이죠? 얼굴이 매끈한데 여기 보면 이쪽에 나뭇결이 여긴 보이고요. 이쪽은 안 보입니다. 이게 소나무로 만들었더랬죠, 적성. 근데 소나무는 일본에서 소나무를 왜 안 만드냐면, 소나무로 만들었을 경우에 큰 문제가 세 가지인데, 첫 번째, 소나무에는 옹이가 많습니다. 옹이가 괭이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나무까지 나가고 자르면 괭이 생기는데 조각하는 사람들은 그거 엄청 싫어합니다. 생기면 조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가 없이 곧장 자라야 되는데 그런 나무 구하기 굉장히 어렵. 소나무. 첫 번째. 두 번째는 소나무로 만들면 이게 엄청나게 작업을 잘 해주지 않으면 송진이 나옵니다. 조각 후에. 조각을 만들어서 신이라고 불상을 만들었는데 송진이 나와가지고 눈물을 흘린다든지 이러면 정말 볼품 없게 되니까. 마지막은 소나무는 벌레가 많이 꼬입니다. 이 상도 마찬가지로 이 소나무 상태로 오래돼가지고 여기에 엄청나게 이렇게 구멍, 좀 쓸어가지고 구멍이 엄청 많은 걸 완벽하게 수리한 겁니다. 요 얼굴 몇 군데만이고요. 요 코, 이마, 요쪽 다 수리, 자세히 보면. 그래서 수리하면서 그 나무 물결까지 다 집어넣어서 만들어서 다 수리 복원. 손가락. 어, 천구백육십 년대인데요. 근데 이때 이제 유명하게 됐죠. 근데 그 교토 이 불상이 어디에 전시돼 있냐면 그 본관 있고 본관 뒤에 이제 보물관이라고 해서 이렇게 단 위에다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 늘 가서 이렇게 유리는 없고요. 늘 가서 볼 수 있는데 교토의 대학생이 앞에서 이걸 한참 동안 보고 있다가 나는 저 사람을 너무 사랑한다 해서 올라가서 확 껴안았습니다. 이 상을. 그래가지고 요게 딱 부러졌습니다. 요 네 번째 손가락, 요 네 번째 손가락이 부러져서 접합을 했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엄청나게 일본 사회를, 예, 엄청난 큰 뉴스고, 뭐 세계적으로 큰 뉴스가 됐죠. 문화재 파괴 뭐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 잘 보시면 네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리고 있잖아요. 뭐 의미 없다고 하면 의미 없을 수 있는데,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우리 뭐라 그러죠? 약, 예, 약지. 예, 어, 정답. <laughs> 근데 그 왜 약지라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어디 사전 찾아봤더니 이 손가락으로 약숟갈에서 약을 <laughs> 사서 먹었더라서 약지라고 그랬다라는 사람도 있는데, 음, 손가락 요거 약지라고도 하고 아무 이름이 없어서 그냥 무명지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혹시 아시나요? 안중근 선생 단지할 때 요 손가락 약지를 합니다. 왜 약지를 하는지 아시나요? <laughs> 이 의학적으로 손을 쓰-, 사용할 때, 집을 때 가장 역할이 없는 게 약, 무명지 네 번째랍니다. 그래서 요, 요것을 단지를 해도 크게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어서 이걸 단지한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대부분 단지 동맹이나 할 땐 다 요거를 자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독립적으로도 잘 움직이지도 않고.